네, 앞서 전해드린 대로 서울시의회 의장단이 서울의 한 아리수 정수센터를 찾아 현장을 점검했습니다. 서울시 상수도 사업본부 측은 수돗물 정수와 배수지 등에는 전혀 문제가 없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계속해서 강혜진기자의 보도입니다.
김인호 서울시 의장을 포함해 시의회 후반기 의장단이 성수동의 아리수 정수센터를 찾았습니다. 지난 19일 중구의 한 아파트 주민이 수돗물에서 유충이 나왔다고 신고가 접수되자 서울 지역 수돗물 정화 과정을 확인하고 안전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상수도본부는 수돗물 정수 과정을 설명하고 유충 민원에 대한 검사 결과를 알렸습니다.
저희 급수체계 문제보다는 일단 그 건물 내 관리상 문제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오늘 확인을 하시고 해주시면 훨씬 더 시민들에게 안전한 물을 제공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으리라 봅니다.
수돗물 내 유충 유무를 확인하는 현장 점검도 이어졌습니다. 시료를 채취해 활성탄 흡착지에 유충이 발견되는지를 시험한 결과 기존 수돗물에서 이상 없음을 확인한 겁니다.
우리 서울시가 더 훨씬 더 우수한 시설과 인력과 시설을 가지고 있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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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철에는 이런 날벌레들이 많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이 활성탄을 세척을 해주는 거를 80시간으로 2배로 단축해서 세척을 해주고 있습니다.
직접 활성탄 흡착실 현장을 둘러보며 수돗물 유충 확인 여부도 점검합니다. 시의원들은 코로나19 확산 상황에서 여름철 수돗물 오염 점검 방식을 개선하는 방안을 내놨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활성탄을 이제 그 청소해서 그런 유충 같은 것을 거른다고 그러는데 그 주기를 좀 당겨서 좀 짧게 해서 더 이런 위생 관리나 질병 관리에 좀 만전을 기했으면 합니다.
이번 수돗물 정수 점검을 계기로 서울시 상수도 사업본부는 유충 검사를 지속적으로 점검한다는 계획입니다. 서울뉴스 강혜진입니다.